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없다고 생각했던 잘못을 고쳐갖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처럼 살 수 없노라고 잘못 생각했던 것을 이 시간 고쳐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시여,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삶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깨달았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시여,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예수님처럼 살기로 다시 한번 결단하였습니다. 하나님, 이 결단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주어지는 복을 누릴 기쁨으로 저희들 온 영혼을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시여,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복을 누릴 수 없게 하는 많은 방해물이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능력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의 함께하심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.
아멘.
이제 예수님 사신 것처럼 저희들도 살기로 작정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만천하에 전하기 위해서 늘 밖을 향하여 나가는 이 교회 위에와 또 우리 가정 모두 가정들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이 늘 함께하고 너희들을 도와주심이 영원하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